이 동탄 오피스텔 전세 사기 피해자들이 피해 회복을 위해서 결성한 탄탄주택 협동조합이 출범 2년여 만에 사기 피해금을 사실상 전액 회수했다고 하는데요. 이 전세 사기 피해 회복 협동조합 모델을 고안하고 주도했던 탄탄주택 협동조합의 최경호 감사를 모셨습니다. 관련 얘기 좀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근데 협동조합을 통해서 전세 사기 피해금을 회수했다. 사실 좀 머리에 안 들어오는데 어떤 이게 이야기입니까?
네, 그 피해자분들이 협동조합에 가입을 하면은 이제 이 주택을 우리가 현물로 이제 받아옵니다.
음.
그리고 나중에 이제 협동조합을 탈퇴할 때는 이걸 현금으로 이제 청산할 수 있는 그거를 활용한 겁니다.
어.
예.
협동조합 어떻게 현물로 받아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일단은 협동조합 창립은 일단 사회주택협회 관계자분들이 7명이 창립을 일단 했습니다. 그다음에 당시 이제 5월 31일까지 다 인수를 해야 되는 좀 급박한 상황이어서 먼저 창립을 하고 이제 이 설명을 들으신 피해자분들이 여기에 동의하시는 분들이 가입 신청을 하면 일단 뭐 형식적으로 가입비 1만 원을 받고 가입을 하면 우리가 이제 임대인으로부터 주택을 인수해 왔습니다.
음. 네. 음. 주택을 인수해 왔다.
네, 예.
그러면 그 돈을 지불을 했던 겁니까? 어떻게 된 거냐?
그때 이제 상황이 사실 깡통 전세여서 피해 금액이 주택 가격보다 더 높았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임대인 입장에서는 거의 그냥 공짜로 주택을 넘겨주고 자기는 이제 예, 그리고 자기는 그 채무에서 벗어난 거죠, 임대인은.
음. 아, 공짜로? 예.
예.
아, 그렇게 해서 이제 그 협동조합 명의로 사실상 공짜로 그걸 받아와 가지고 그다음에 손해를 그다음에 어떻게 했던 거예요?
예, 뭐 손해를 보고 받아온 거죠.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다음이 이제 이게 이제 조금 복잡한데요. 일단은 두 가지 트랙입니다.
예.
하나는 협동조합 기본법을 따라야 되고 또 하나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을 따라야 돼서 그래서 일단 이분들은 최대한 많이 이제 빨리 보상을 받아야 되니까 저희는 이제 이 새로 계약을 맺을 때 가령 이제 주택 가격이 1억 원이고 이제 피해 보증 금액이 1억 500만 원이라고 쳐보면 이제 500만 원이 깡통 전세 초과분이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럼 시세 1억에 대해서 우리가 보장을 해줘야 되는데 이 중에서 그럼 보증금으로 90%를 하자.
음. 예.
그리고 나머지 10%는 출자금으로 낸 걸로 처리하자는 게 기본 구성입니다.
예.
예.
그래요?
예, 예.
자, 그러면 이 협동조합에 가입했던 조합원으로 가입한 전세사기 피해자가 몇 명이었어요?
그때 21명입니다.
그럼 전체 피해자는 몇 명이에요?
전체는 이제 350명이 넘었는데요.
오.
예. 또 이후에 추가 가입 문의가 들어왔는데 저희가 이제 일단 주택을 인수해 오면 취등록세를 내야 돼서 그래서 이제 그 돈이 좀 모자라서 눈물을 머금고 이제 21명까지만 저희 네, 예.
예. 네. 21명까지만. 그러면 21명이 그 사기를 당했던 피해금은 거의 다 회수가 됐던 겁니까?
그 주택 시세의 100%는 이제 현재로서는 다 회수가 된 거고, 예.
그래서 그 분들은 그럼 그다음에 어떻게 된 거예요?
그 다음이라면 이제 지금 말씀이시죠. 예, 가입하고 나서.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피해금을 회수했다라는 것은 자기가 그러면 임대인한테 줬던 그 전세 보증금을 받아가지고 나갔다라는 얘기인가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이제 그러면 이제 두 가지 단계가 있는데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일단 가입을 한 다음에 그럼 아까 이제 그 시세 90%에 해당하는 보증금에 대해서는 이제 일단 계속 살고 있으면서 새로 책정이 된 거죠.
예, 예. 예. 음. 네.
그걸 이제 저희가 다 보장 이렇게 한 거고, 그다음에 출자금 10%는 이제 장부상으로 자기 권리인 거지 현금이 아닌 건데 올해 5월에 이제 그것까지 다 현금화 돼가지고 시세 100%는 다 이렇게 받아가신 거고, 저희가 21분 평균을 내보니까 이제 시세 초과분은 한 770만 원쯤 되는데요.
음. 예. 예.
그 부분은 이제 뭐 일단은 포기를 하신 게 됐습니다.
네네네.
예.
그러면 그 전세 보증금 받아서 나가신 분도 계시고 계속 살고 있는 분도 계시고 그러면 좀 그 협동조합 문을 좀 더 열어서 피해자들을 더 받아서 동일한 모델을 적용해서 피해 구제를 할 수도 있었는데 왜 그게 어려웠던 겁니까?
뭐 계속 살고 계신 분도 지금 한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초반에 이제 자금이 좀 부족했습니다. 그 취등록세 낼 돈이 부족했고, 저희로서도 이게 처음 시도, 세계적으로 처음이지 않습니까?
자금이. <laughs> 아이고, 야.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무리하게 막 가입 받았다가 저희가 또 2차로 사고가 나면은 너무나 피해자분들한테는 큰 타격이니까 일단은 너무 아쉽지만 이걸로 일단 성공을 시키면 이걸 이제 확산시킬 수 있지 않겠냐 하고, 예.
예. 네. 일단 성공을 시켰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실 계획이세요?
예, 그렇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이제 이 모델을 뭐 좀 전국적으로 확산시킬 수 있는 방법을 이제 좀 보완하고 할 부분들을 찾고 이제 할 생각입니다.
네. 예. 근데 감사님이 이런 방안을 피해자한테 막 제시를 했을 때 처음부터 이해를 했어요?
예. 예. 아유, 어려웠죠. <laughs> 예.
처음에 반응이 어땠는데요?
일단 우리나라 이제 그 뭐 가슴 아픈 얘기지만 지역주택조합이 좀 사고 사례도 많고 해서 조합이란 단어에 거부감들이 많으셨고요.
있고, 예.
그리고 일단 한번 사기를 당하신 피해를 보신 분들이니까 마음이 다, 예.
오, 경계심이 엄청 크겠죠.
그래서 뭐 좀 사람답게 살아라라는 <laughs> 말도 들어보고요. <laughs> 저한테 직접 한 건 아니지만, 예, 그렇죠.
감사님한테 아, 사기꾼 취급 받으셨군요. 예.
그 처음에 이제 홍보를 하는데 그런 이제 여러 가지 불신의 벽에 부닥쳤고요.
네.
뭐 공무원 사회에서도 어떤 뭐 도의원 한 분은 뭐 인건비 노리고 들어온 외부 세력 아니냐, 뭐 이런 뭐 의심하실 수 있죠.
어허. 어,
예, 처음에는.
그래요?
예, 저희도 좀 각오는 했습니다, 처음에.
그래서 어떻게 설득했어요, 그래서?
그래서 일단은 사업 설명회에 와서 들어보시고 판단을 해라라고 해서 이제 동탄 행정복지센터를 빌렸습니다.
예.
그래서 약간 좀 공신력이 생기는 거고, 또 당시 이제 김동연 도지사님 대신해서 당시 염태영 부지사님, 지금 국회의원 하시는 그분이 참석해서 격려사도 하시고, 저도 당시 공무원 신분으로 뭐 이렇게 설명을 하고, 또 이제 그 일주일 뒤에는 1박 2일 동안 그 저희 그 탄탄주택협동조합의 문영록 이주원 그 이사님들이 동탄의 숙소도 잡고 1박 2일 동안 개별 상담을 쭉 예약을 받아서, 예.
예. 예, 예. 음. 음. 피해자들하고?
그래서 1대1로 쭉 해서 참 그분들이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엄청 힘드셨을 텐데 지금도 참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래요?
예.
그러면 이 모델을 다른 지역, 다른 피해자들한테도 좀 그러니까 확대 적용할 수는 없는 겁니까?
예, 뭐 이론적으로는 얼마든지 가능한데요.
예.
일단 두 가지가 요건이죠. 신뢰가 이제 쌓여야 되고, 그다음에 돈이 있어야 되고.
그렇죠, 그렇죠. 돈이.
예.
음.
초기 자금인데 이거를 근데 그냥 이제 보조금 주시지 주고 이제 소진되는 게 아니고 이건 이제 빌려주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쉽게 하면 그 이제 그 명의상 임대인으로부터 그러니까 그 임대권을 이제 받아오는데도 일정한 돈이 듭니까?
예, 예. 받아오고. 예. 그건 이제 취등록세 낼 정도는 네, 예, 예, 예.
취등록세 낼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반전세 전환을 하는 게 이 모델의 핵심인데요. 예, 예, 예.
반전세로. 오.
그럼 이제 예를 들어 아까 그 보증금이 1억이었으면 이제 아니 시세가 1억이었으면 보증금 9천만 원인데, 예, 9천만 원에서 이제 예를 들어 한 5천만 원은 돌려주고, 예, 예.
네. 네. 피해자한테
그럼 5천만 원에 해당하는 걸 25만 원 월세로 전환하는 겁니다.
예, 예, 예.
예. 그럼 25만 원씩 현금 흐름이 생겨서 그걸 꾸준히 적립을 해서 아까 그 나중에 1,000만 원, 10%에 해당하는 1,000만 원까지도 반환을 하는 거죠.
아, 그런 방식이구나.
예.
아, 협동조합을 그렇게 운영을 했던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일단 그래서 원래는 한 12년이 걸릴 걸로 계산이 됐습니다.
그래서 2년이 걸렸던 거군요.
그 25만 원씩 받는 거 모아가지고서는.
12년. 예.
근데 중간에 좀 더 이제 대출을 받아가지고 그 일단은 피해자분도 먼저 구제하고 이 대출금은 이제 25만 원 받는 걸로 앞으로 이제 12년 동안 갚아야죠.
예.
예.
아, 그렇게 반전세로 돌려서 이제 피해자의 어떤 피해금의 한 절반을 일단 먼저 보전을 해주고 나머지는 또 피해자들한테 월세 받아가지고 그걸 적립을 해가지고 나중에 또 되돌려주는 것에 재원으로 삼았다.
예. 예, 예. 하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아, 이런 얘기가 되는 거군요.
그리고 현재 보증금 예를 들어 이제 4천만 원 남은 거는 이사 나갈 때 이제 또 마저 빼주고.
그렇죠. 그렇게 되겠죠.
예, 예, 예.
이사 나갈 때. 아니, 이러면 좀 다른 데도 이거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5천만 원 빼줄 돈이 이제 필요하니까요. 100명이면은 뭐 이제 뭐 50억 원이 있어야겠죠.
이게 경기도가 이 모델을 도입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다. 이런 그 얘기가 있던데 맞습니까?
예, 예. 예, 예. 그 경기연구원에서 이제 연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 예를 들어서 경기도에서 이거를 아예 공식적으로 접수를 해서 다른 데도 그러면 적용할 수가 있겠네요?
예, 그렇죠.
경우에 따라서는.
예, 예.
그럼 경기도가 협동조합의 운영 주체가 되는 겁니까?
의지만 있으면, 예.
이렇게 되면?
아, 그렇게 되면 이제 협동조합의 기본 뭐 정신이 원래 이제 이 관주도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피해자들이 좀 모이고 이제 스스로 이거를 할 그게 자생력이나 어떤 의지를 이제 좀 갖추고 하면은 공공은 이제 돈을 출자해 주거나 뭐 대출해 주거나 할 수는 있겠죠.
네.
예.
이 피해자들 거의 대부분이 청년들이었죠.
맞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이제 피해구제가 됐을 때 그 피해자들의 반응은 좀 어땠습니까?
예. 처음에는 이제 좀 반신반의하면서 그래도 뭐 부지사님도 오셔서 격려도 하시고 하시니까 참여를 했다가 이제 나중에는 정말 고맙다고 이제 모든 게 해결되고 난 다음에는 좀 마음 같아서는 열심히 또 협동조합이니까 뭐 저희가 조합원 교육도 좀 진행하고 하려고 그럴 때마다 이분들이 생업도 있고 하시니까 많이 못 왔는데 나중에는 참 그때 못 간 게 너무 아쉽고 고맙고 미안하다고.
네. 네. 그래서 전세보증금 다 받고 이제 그 떠나신 분들은 그 순간에 조합원에서 이제 빠지는 겁니까?
예. 예. 그러니까 조합 탈퇴는 자유고요.
예.
그러니까 계속 남아 있을 수도 있고 왜냐하면 그 10%에 해당하는 출자금 회복할 때까지 좀 기다리신 분인데 저희가 이제 그것까지 탈퇴하신 게 이제 올해 5월이고 예, 그렇습니다.
근데 남아 있을 수도 있고. 네. 큰일 하셨네요.
<laughs> 제가 혼자 한 건 아니고요.
<laughs> 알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예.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최경호 탄탄주택협동조합 감사와 함께했습니다.